못 땄어.
가위바위보.
알아요, 선생님. 빨리 하세요.
나도 볼 거야.
노바, 인피니티, 레미,
밥. 내가 들어가겠습니다. 땡땡땡땡땡 계산 완료. 엔드하겠습니다. 스탠바이. 효과 파괴 안 돼요.
선도는 정구간 말고 진심하게 타이밍 많아?
많아. 많아. 은근 많아? 맞아 마.
나 선도랑 할 때 진주 뺐는데 이거
가드요.
그건 멍청한 짓이야.
나가. 야, 나도 나와서 메가포트.
메가포트 못 나와.
그거 선언
아, 포트리스.
가드요. 가드요.
대피하고
가드요. 선생님, 전 매우 늘겠습니다. 아, 사이다 이거. 아, 사이버 미러전 재밌구만. 이런 쾌감.
효과 발동.
에이, 빨리 소환 버려.
엄마
해, 빨리.
링크 있어 얘네.
아.
이 친구요? 이 친구 대상이고요.
해, 리밋대지 보여주면 다음 판.
여기서 효과 제니스 컨트롤 서치합니다.
아, 다음 판.
일단 여기 없으시면 컨트롤 서치 대상.
사이드로 찰게요. 야! 게임 저런 거 그만해.
야! 나 사이드 따위 안 가라.
긴장만 효과.
지랄.
야, 먼저 해라.
사이드 갈 거다. 기대해라. 무슨 수더라도 넌 이긴다. 무슨 수를 더럽게 게임을 해더라도 넌 이긴다.
야, 먼저 해라. 아, 귀찮아.
증식해지.
사이드 교체 들어가. 선생님, 저한테 족 같은 것만 안 주시고요.
음. 아이, 제, 제 후배입니다. 제 제자입니다. 사이버, 사이버 하고 싶다고 해서 가르쳐 드렸습니다.
원래 철권도 유희왕도 맞으면서 배우는 법.
체인 트리거 컨트롤 서치해주세요.
그래서 저는 메인으로 하고 있잖아요.
대상 제외하고는 죽어요.
저거
제 체인 한 칸 나오고.
아, 맞으면 빈정상에서 적어야 돼요.
그건 맞지.
안 깠는데?
제대로 해.
아, 잠깐만. 오케이. 나도 남자야. 좋지 않아.
그러면서 세 장, 네 장 먹음.
이거 안 뺐다면 좋다.
먼저 해.
에이, 그거 한 번에 백이십 경기밖에 못 칠십 남아.
마음이 좋다.
아이, 그건 그렇지.
마음이 좋다.
그걸 이겨내야지.
메인 들어갈게. 다섯 장이야, 오케이.
에?
일반 소환
아.
이번 사이버에
아.
두장 아니?
하고 싶은 거 다 해. 코어 세 장 나와.
내 플랜이 완벽하게 망가졌다. 아, 맞죠.
아, 너무 맛있다.
아, 너무 센데?
한 번 죽어.
일반 소환한 코어 링크입니다.
이건가?
엘미라조 자체 링크
그래. 그래.
카드 한 장 링크 엘미라조 효과 지정까지
스탠바이. 그래. 이모용 사이버.
처리 끝나고 생각 좀 할게요.
그래.
상대 메인
나도 효과 쓰네.
드로우 페이지에 섰어요.
끝나고 생각 좀 할게요. 여기다 체인할지 말지 좀 생각 좀 할게요. 진행했습니다.
지정했어요.
배틀이야 그거. 그거 battle phase 발동이야.
님 차례니?
어?
님 차례니?
아니 너 죽었어 이번 턴에.
아, 그래?
어, 할래? 더 할 거야? 음, 다시 죽어. <laughs> 아, 이겼다.
야, 다른 데 가면 안 돼?
뭐야? 깜짝. 상품 갖고 오자.
아야, 아야, 그거 다 같이 와야 돼. 섞지 마자.
아, 그래? 아, 올페나 해야겠다.
뭐 하려는 걸까?
너 일로 와, 제발. 딴 데 가지 마.
너무 시시하구나.
저기요. 선생님 고민한 게 있어요. 성공 사이즈 뭐 넣어 좋아, 뭐 넣어야 좋아?
두 번째. 사이드에 정신 들었다가 나와.
얘 효과 뭐냐?
얘는 그레이드 삼 이상의 뱅가드
아폴로.
나 죽으면 패 하나 짜구나?
아니, 덱에서 받고 하세요.
나 올패 네가 가지고 있냐?
아니? 맨 그 뒤에 들어있어. 어디? 스토리지 뒤에. 그게 있어. 딱 칸이 돼. 개신기해.
와, 이거 입, 입상 이거 일 등, 일 등, 이 등 모두 삼, 사 사이버.
오백
치고받고.
에이. 나는 결승선 올라가 봤으니까 그냥 하는 거지.
나도 한 번 올라가봤으니까.
말이 갔어.
잠깐 나 미안해. 배터리 충전하고 돼.
어?
핸드폰
핸드폰 왜?
배터리가 일 퍼센트.
아, 나 생일 선물 줘.
나 다음 달 다음 달.
그럼 다음 달에 프론트텍이야?
성공 뺏겼어.
나 다른 데 갈게.
일.
뭔지 알지 뭔지 알지.
몰라.
무슨 열세?
레프트 메인이었냐? 어, 뭐.
한 장, 한 장.
어. 어, 마르니 장가.
아니다. 이 아직 미정이구나.
내가 줄 겜작하는데 추가적으로 돌리고 있어.
저거요? 아직 비티오예요.
pendulum인데 타임아웃으로 여기 막을 거야.
아이고.
삼.
지금 없어져야지.
네.
어, 난
먼저?
이미 충분히 이미 충분히 드로우 많이 안
어.
얘가 먼저인 거죠?
했어.
얘 없어, 카운터.
얘는 없고.
이미 몇 장 넘겼냐?
맞아.
뭐 했어? 두 장 뭐 했어?
얘 거 뭐냐?
아 맞다.
이미 심각하게 많이 안 했어.
아 어쩔 수 없어. 네 개 안 함.
이거를 서치하는 카드가 있다?
이거 여기부터 안 함.
끝나고 탈락 효과.
이미 심각하게 많이 안 했어.
증거.
그렇지.
바로 온 거 알지? 링크 유 어라이벌 사이버.
컨트롤?
오십 퍼센트.
야마야.
내 지겹다.
아니 나 들어와.
야, 오십, 오십 퍼센트.
아.
그만해. 그만해.
들어갈게요.
생각. 급생각.
기대 효과.
이별의 효과? 어떻게 쓸까 말까 생각.
발동을 못하는 거니까 서치 못해.
나,
두 번째 소환.
아,
어? 몬스터를 잊어버려.
코스트.
나와라. 다음 빼도 유지한
이별의 효과.
여기까지.
그거에 그거의 칠. 내 브레드터 들어줘.
원투.
가빌이 있어.
예.
브리즈랑 가장 제장 비쌀걸?
브리지랑은 달라. 그럼 들어오면 안 돼요, 지금.
브리즈 상용하는 거. 새로 들어오기만 하면 특수하고.
드로우 페이즈. 포스다.
아, 됩니다.
링
문제가 문제야 문제.
다행히 싱크로 몬스터만 나온다.
여기 위치 여기다가 메인 준비 세트.
다행이야. 싱크로는 안 나는 거. 나 요람이 싱크로 나온다.
위에 공격함.
어우 끔찍해.
이해 파괴 안 돼.
그건 왜 안 나와?
여기까지.
내 마음 부르지 마라.
뭔가 무서우면 좀 제한 막
맨 정리요? 지금 몇 점 내려와요?
너무 애매하다.
공격 선언.
서러워서 살겠나?
어? 어 그래. 어.
이제 엑시즈 몬스터 세 마리로 링크 소환.
아니 스탠바이 phase 왜 안 물어봐요? 세대 정리 효과 가라티아 나와요. 여기까지 있어요? 효과 지정이 있어요?
김에 만들게요.
나 이걸로 대회할래.
자, 그리고 가자테 효과 있어요.
우리가 지는데.
야, 변했어. 네 예언에 맨날 반대로 된다. 야. 나 오늘 사기 당했거든? 장정수한테.
나, 나도 할 말이 없어.
야, 근데 레시포가 누가 했냐?
근데 이게 민우였어도 못 봐주는 게 옆에 사람이 많아가지고.
아니 근데 검사 원래 그렇게 했었나? 안 했잖아.
근데 그거 팀전이어가지고 개인전이라 안 하는데.
쌍계산 쌍계산. 개인전이라 안 하는데.
또 개인 이거 때려도 너 유희왕.
파티 널
짱 계산 먼저 바꾸는 거예요. 짱 계산.
근데 민, 그 얘기 안 하고 했잖아. 다, 다만.
그 민우가 검사 안 했어.
수영이 몇 장이에요? 아, 딴 사람은 몇 장이에요?
민우가 검사를 안 해가지고.
두 장이.
근데 얘가 나왔을 때
천이 끝내주자 일단.
민우, 민우 그때
배틀을 좀 끝내자.
효섭이랑 태형만 했었거든? 근데 효섭이가 이기고 태형이 못 올라가.
삼 못 가요.
그러니까 그래.
아이, 만수 개인이잖아.
그래가지고 민우가 옆에 와서 뭐 하는 줄 알아? 야, 니네 진짜 제대로 해라. 니네 진짜 제대로 해라.
아 진짜 아니 옆에서 괜히 보자마자 존나 이게 나 보이는구나 이러고 잊어버려서 혼자 몇 번.
내가 우리 둘이서 계속 이렇게 저 무조건
아이냐?
무조건 아니야?
주작 아니야?
인게이지 드로우를 몇 번이나 봤는데 탐욕까지 썼는데 카페 몇 개냐?
그러다가 아 그러다가 결국에 일단 효섭이가 져가지고 사승이 하면 뭐 사승이 하면 전승이잖아.
탐욕 안 뺏겼으면 할만했는데.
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난 안 했지.
탐욕으로 마지막 드로우가 인게이지인 거 보고. 아 근데 저건 씨발 엄청 노반사야. 아니 탐욕 쓰고 두 장 들어있는데 마지막 장에서 인게이지 나와.
조용히 형. 내가 내가 이거 프로야.
대단한 새끼들이야 손도 쓰는.
세타 오발동.
어 뭐냐? 예? 무한 보여.
되게 돈으로 살 수 있어.
야, 발동.
가상의 돈으로.
<laughs> 한 장 골라. 빅보드 효과 발동. 두 장.
랍 아니야?
상대 필드의 앞면 표지 카드 한 장을 두 장으로 하고 발동. 카드 효과 준비. <laughs>
그만해.
이천백이니까.
그다음에
이제 나가는 거지.
이번 턴 죽는데.
어? 임팩트 밸브.
에헤헤.
아 내가 선 선턴 겁나 할라 했다. 선턴 겁나. 아니 바벨을 선 차를 잡는 게 에바지.
임팩트 밸브. 진짜 해자야.
에헤헤. 몇 대 몇이야? 누가 일?
지금 공격하기 있어.
한 장, 한 장 그 자리 리뷰잖아.
그렇게 막 아픈 공격하면 안
나 서줄 거야?
아니 안 있으면 강력한 할 때면
아니. 나 기대하고 있어, 이 세계에서.
코스를 지불하지 않으면
성공할 거지? 성공할 거지?
야야야 잠깐만 여기서 어린
이놈들 씨발.
아 무적에서 나오셨네.
아, 사세요.
위험해.
지금?
아니 지엠디 다음에 나와. 어택할 때 손, 어택 종료 시에 손 탑을 하잖아.
새로 이 까지 갔더니
근데 일어설 때 네오브레인 다시 끌고 세울 수 있어.
그 다마가 뭐 어떻게 비빈 건데 그거.
니 벌써 니야?
사만
너야?
그래.
지금 구입, 구입 추가되는 게 없지.
방금 씨발 이러면서
어떻게
어떻게
하고 있어.
아까 어택에서 어택하라고 하지 않았어요?
여기까지.
그거는 할 수 있어.
왜 안 맞는 거 같지? 사이드 잘못 짠 거 같은데.
이거
이, 사, 이, 삼, 이, 사로 짰나봐. 이, 삼, 이, 삼, 이, 삼으로 짰나봐.
빼는 게 아니라 그냥 빼는 거.
여기까지.
아 맞네. 아 이거 아니야. 이거 이거
네.
확인, 확인시키는 거.
아 얘로 리어
근데 여기서 저기가 편한데.
메인 배틀.
할 때 이거 카드 one 카드 one 해.
특수잖아.
아저씨.
어.
한
골라도 베너피 효과 발동 안 돼.
어 탑을 아니고
아,
원으로.
베너피 꺼져.
정말요?
얘 리어가드 쳐서 찍었잖아.
해가 서운한다의 증거.
어. 지금 생각해보다
좀 할게.
어? 원래 잘 있어 근데. 어, 어, 아, 어.
나 진보.
그레이드 쓰리 라이드 할 때.
망했다. 안 나오네.
이거 무슨 덱이 귀엽다. 아, 나 이거 어차피 궁극제기 때문에 젠지도
좀 더 사이드로 나오네.
정발하기 전에
궁극에서
그만해.
아 이거
근데 이 덱은 엑셀 상대로 좋은 게 엑셀이 리어에
지현이 내가 이거 궁금하다 그러니까 하고 누가 원망을
영민이 형 오늘 몇 승 했어?
아, 선생님.
아무 했어?
해도 못 비우는 시간.
내가 진짜 어제 어젯밤에 아무 때를 개발을 했는데 아.
아니 근데 우리 수술에서 수술하는 우리 들어갔다니까. 못 했거든? 나 두 개 떠서 떨어져.
에? 아, 형 아까 내가 아까 내가 케이크 내 받아.
내 내시 검사를 못 믿고 사람들 많이 들어가게.
나 죽는 거 아니야? 니네한테 말하면 가져가.
사람들은 너무 부정하게.
마지막 기회인데. 받을게요.
카드는 제가 그걸로 아, 잘 받아가세요.
마술배터 예쁘다.
유희왕 대회 그거야?
결승. 벤치 예쁘다.
중국 직접.
아,
전라도 중국제.
이번에 풀리는 거?
아, 얘 이거는 나온 지 한참 됐어. 태어나 처음 나올 때 나온 거.
모든 모드.
중국에서 주현이 형 오면서 내가 이거 카고에 오만 원에 누가 파는 거 보고 무슨 대회냐고 물어봤더니 카드샵에서 짭 받는 거래.
융합 특수 소환하고
그래서 받아왔어.
얘도 돼요.
가격 얼마냐 물어보니까 오천 원이라는 거야. 그래서 선물로 사다 준대.
아, 유리한 하얀 아.
그래서 고맙다고 받았어.
존나 잘 만든다.
오만 원짜리 카고에서 오만 원에 파는 걸 오천 원이라고 중국에서.
이걸 오만 원에 판다고? 짭을? 조만간 이거 정품 풀리는데?
아니 그 전에 없을 때.
아,
이게 짭인지도 몰라. 존나 잘 만들었어.
이번에 똑같은 거 풀리니까 삐오판 사람 있겠다.
효과 파괴 안 되냐? 아, 한 달에 한 번.
카드 샵 이름
야, 이거 G는 뭐냐?
잘 만들어.
가로도
카드샷만 없으면은 정품인 줄 알겠다.
그래서 이거 거기다 쓰려고. 게이트.
아, 꽝.
두개 복사한 건 아니야.
어차피 거기 비공이 존나 커.
이 세상은
허리케인 오십 장 가지고 어디다 쓰냐고 빨리 저 챙겨서.
지금 락 걸려서. 금지.
그리고 경찰 형들한테 써주고 챙겨주고
금. 바로
배달했잖아요 형님.
효과 발동.
이게 이원이야. 이게 지금 구 원이잖아. 십 원이란 말이야. 그럼 그만한 사고 나면 딱딱 사고 나야 돼.
엔드.
아니 죽게 사봤자 드로우 카드 없어.
들어가서 하나도 없어.
어, 해자밖에 없어. 이렇게 사거나 칠코사 이렇게 두 개 사던가.
야 태양아, 태양아, 태양아. 나 초록 색깔 어떻게 쓰는 거야?
무슨 소리야? 마이너스까지 있을 수도 있어.
태양아, 너 들어가면 빼줄게. 너 들어가면 빼줄게.
계산기가 잘못한 거라고 자연수밖에 못하다니.
이거 리코한다.
얘도 얘도 괜찮아. 이 턴 동안 동이 이원의 가치를
이거 내 덱 케이스인데 내 거 아니야?
은이 은이 되는 거지.
아니야, 그러면
덱을 왜 넘기는 거야?
너무 센 거 아니야? 약간 너 약한 덱이 없어.
이거 약한데?
아니 아니 지금 내고 가라.
커미션 띄울 수 있으면 약한 거 아니야?
아니 저 하나
커미션을 띄울 수 있는데 소공을 잘 못 잡으셔야 아, 못 따가. 터졌나? 먼저 할래?
이장 그러고 게임 안 해?
나 오른쪽으로 맞기 귀찮아. 나 이거 사이드에 마- 마법볼 넣으면 되냐?
전장
다시 한
아, 강추의 형.
멀리건.
해 운석 있어.
아니요.
어영.
아니요.
뽑을 때는
아,
링크 폭발전.
지석이 형 보고 이상한 거 보던데?
아, 형 친구들이랑 같이 갔나 보다. 장윤이 형 말고. 아, 무거워요. 저리 가요. 아.